뉴 Vectron입니다. 피 나인 아니에요. 전형적인 cargo bike 스타일입니다. 한국에는 없는 스타일이죠. 그리고 시트 포스트도 이중으로 되어 있어요. 두 번 펴집니다. 그리고 핸들 fold 시스템도 다온하고 완전히 다른 자사 제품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퍼포먼스 C 라인을 뽑았습니다. 네, 지금 보시면 이 모터가 퍼포먼스 라인에 있는 모터입니다. 네, 사실 턴에는 한국에 없는 e-bike들이 많습니다. 네, Vectron이라고 하고요. 특히 HSD 버전이 가장 최상위 버전입니다. 루빈치 허브라고 그래서 삼육공 허브가 사용됐습니다. 무단기어 변속는 아마 가격이 상당할 겁니다. 한번 볼까요? 아, 오백 와트군요. 아, 이게 회사 이름이 바뀌었어요. 허브 회사 이름이. hub motor 아닙니다. 이거 뭐 변속기 가격만 제가 알아보니까 거의 백 달러, 천 달러 가까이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굉장히 비싸요. hub motor 중앙구동 모터입니다. 이게 무단 변속기입니다. 스쿠터처럼 단수가 없는 거예요. 실제로는 이백오십 와트 들어가지만 이백오십 와트를 능가를 합니다. Bafang 삼백오십 와트가 사십오 뉴턴미터를 보이거든요. 아, 일단 퍼포먼스 라인 같은 경우는 굉장히 가벼운 것이 장점이고요. 자, 토크를 보시면 육십오 뉴턴미터입니다. 굉장히 강하죠? 그리고 max drive, max drive라는 의미는 사람 힘 대비 삼백 퍼센트, 그러니까 사람이 세 명 밀어주는 거예요. <laughs> 그렇죠? 자, 드라이브 유닛은 예, 시속 이십오 킬로미터로 제한이 되어 있습니다. Back pedal function은 잘 모르겠습니다. 예. 뒤로 굴리면 뒤로 가는 건 아니겠죠? <laughs> 네, 별 의미는 없는 기능인 것 같고요. 좀 찾아봐도 안 나오더라고요. e-bike 에이비에스도 가능하고, 아, 보쉬가 유일합니다. e-bike 에이비에스는 제가 나중에 한번 알아볼게요. 이러한 자전거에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좀 작은 자전거죠? 미니벨로처럼. 퍼포먼스 라인도 이렇게 여러 종류가 있습니다. 퍼포먼스 라인 일이 있고 이가 있고 그 다음에 스피드 라인이 있습니다. 스피드 라인은 속도 제한이 없어요. 사십오 킬로미터까지.
저 토크를 보시면은 투어 모드 했을 때 사십오 뉴턴미터입니다. Bafang hub motor랑 똑같아요. 사실상 이 모터는 보시, 사실상 보쉬 모터는 완전히 이백오십 와트라고 하지만 격이 다른 모터입니다. 정격 출력을 이야기할 뿐이에요. 순간 출력은 전혀 다른 이야기입니다. 무게도 삼 점 이 킬로그램으로서 허브 모터와 큰 차이를 보이지 않습니다. 대단히 경량이에요. 유튜브 영상도 한번 같이 볼게요.
안녕하세요. 이온입니다. 목소리 톤을 연습해봐서요. 잘 부탁드려요. 오드트리 클릭픽스 표준 규격 짐받이 잠금 장치를 설치했습니다. 이 짐받이는 유아 안장 설치가 원터치로 가능합니다. 대형 배달용 짐받이 설치 교환도 가능한 카고랙입니다. 마구라 유어 브레이크입니다. bike 달인들이 즐겨 사용하는 브랜드입니다. 절벽에 뛰어내리는 정신 나간 사람들이 많이 써요. 후 농담이고요. 브레이크 압력 컨트롤 능력이 좋다고 합니다. 클릭픽스 같은 고급 패니어도 원터치로 사용 가능해요. 가변식 스템으로 스포츠 모드, 투어링 모드로 쉽게 전환 능력이 있어요. 여기 사용한 슈발베 타이어는 초강폭 로드 비인 타이어를 사용했습니다. 턴 모델은 다운보다 하이엔드 바이크를 생산합니다. 이 짐받이는 업계 중 가장 우수한 칸가렉도 지원합니다. 수박도 매달고 다녀요. 이온이었어요. 또 만나요.
디자인이 대단히 사이버틱합니다. 예, 카고 바이크예요. 카고 bike 느낌이 예, 이쁩니다. 외국도 배달이 <laughs> 한국처럼 많나봐요. <laughs> 이제 <laughs> 이런 bike 별로 없, 유럽에도 카고 바이크는 있었는데 뭐 <laughs> 이런 메인 모델들까지 뭐 이렇게 세울 수가 있고, 그쵸? 밀고 갈 수가 있습니다. Tern 악세사리들이 굉장히 좋습니다. 가격도 저렴하고 합리적입니다. 네, 신장은 백사십오부터 백구십오까지 탈 수 있습니다. 어, 굉장히 범위가 넓네요. 이게 아이도 태우고 다섯 살, 여섯 살 사이 정도 돼 보입니다. 한국 나이로요. 아, 이거 수납 짐받이 공, 뒤에가 길어서 수납 공간이 엄청 넓어요. 이야, 이거 touring용으로도 괜찮겠다. 일단은 얘 cargo rack이 크니까 든든합니다. 약간 밀리터리 하면서 튼튼해 보여요. 접이식 기술. 어, 이렇게 세워서 놓으면은 무겁겠지만은, 예, 차에 넣을만은 할 것 같습니다. 어, 이백오십 와트 미들 쓰리 모터, 예, 보쉬, 네, 이백오십 와트의 탈을 쓴 오백 와트급 모터입니다. 허브 모터보다 오십 퍼센트 이상 강력합니다. 더 이상 주행거리 걱정은 없다고 그러는데, 어디 뭐, 아, 이거는 <laughs> 배터리 빨이고, 이렇게 라이트가 이렇게 앞쪽에 달려있고, 아, 되게 디자인이 멋있군요. 그리고 마구라 브레이크를 썼습니다. 마구라 브레이크도 해외 유명 선수들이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경량이고 제 손가락 제동력 감각이 굉장히 좋다고 그래요. 아우, rack 보세요. 짐받이. 밀리터리 bike 같아요. 짐받이 때문이라도 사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거 흑바지 펜더 보이세요? 굉장히 아름답습니다. 뭐 슈발베 빅애플 같습니다. 슈발베 빅애플은 승차감이 좋은 타이어로 유명합니다. 샥 역할을 한다고 해요. 벌룬처럼 이렇게 부풀고 줄어들고 하나 봐요. 네, 가격을 보러 왔는데 Vektron 큐 나인 가격이 사백오십만 원입니다. 오, 왜 이렇게 비싸? <laughs> 아, 이게 rack 이름이 아틀라스 V rack이라고 합니다. 아, 짐받이가 대단히 마음에 드네요, 디자인이. 예, 밀리터리 bike. 또 툴레 유아 안장과 그리고 엔이엑스엑스 맥시 유아용 안장 시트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아까 봤죠? 열쇠로 잠그고 풀 수 있는 겁니다. 허리도 디자인이 대단히 독특합니다. 보쉬답게 만들었네요. 아, 콧구멍. <laughs> 원래 세 개였는데 두 개로 줄였습니다. 네, battery pack. 오, 이게 이중이 된 이유가 이것도, 네, 그래서 뭐 간단하게 또 한번 알아봤고요. 이상 로드러너였습니다. 아, 이거 괜찮아. 밀리터리 bike. <laughs> Tern 밀리터리 bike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Hello, I'm Young. Subscriptions and likes are a great help in making videos. Thank you for watching.